어디 들리는데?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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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도망가 도망가! 어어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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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뽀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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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뽀씨! 아니 너무 시끄러워요. 이뽀씨! 세상의 모든 게임을 공략한 남자 푸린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 바로 읽어주시죠, 영어 선생님. <laughs> 예,
<laughs> Clouded Followed입니다. 무슨 맛이죠? 아까 알려드렸잖아요.
구름이요.
아니라고요.
아니요?
<laughs> 군중들이 많다. 그러니까 그 음, 사람이 많다.
네. 아, 사람이 많다. 예. 제가 이제 게임 설명 조금만 해드릴게요.
네.
군중 속에서 나만 보이는 귀신이 따라오는 겁니다. 그냥 귀신과 일 대일 소개팅이에요.
아, 그래서 이게 점이 찍혀져 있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 사람이 많은 와중에도 귀신이 따라온다는 공포.
아. 네. 네, 그쵸.
보통 귀신들은 사람이 많은 곳에는 없잖아요.
안 오잖아요. Another, 다른, 날, day, gone.
그쵸? 그쵸? 그쵸?
헌터 헌터, 헌터 엑스 헌터 주인공 이름이에요.
아,
Gone bye, gone 안녕.
아, 아, 바이가 그 바이가 아니잖아.
네. 아.
<laughs> 그쵸?
<laughs> 고민하고 있어요.
아, 아니야, 느끼고 있어요.
아, 느끼고 있어요.
따뜻함을.
따뜻함을.
그치?
어, 음식이 필요하다.
아, 그치. 음식 먹어야지, 당연히 먹어.
네. 네, 먹어야죠. 음식. 어.
어? 갑자기 총성이?
아니, 뭐, 미국에서 그럴 수 있, 힙합이니까.
그치?
네.
아, 한번 가볼게요. 어? 누군가 누워있어요.
오, 총 맞았어.
이 아저씨가 그 오프닝에 누워있던 아저씨 아닌가요?
어, 취한 것 같은데요? 그럼 저희가 노숙자니까 짐을 들고 튀어.
아니, 뭐에 맞, 뭐에 맞은 것 같은데요? 일단 말을 걸어야 되나봐. 말을 걸어.
어, this, 뭐야. 기분 좋대.
안 좋다는 뜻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총 맞았는데 좋겠냐고.
아, 약간 가기 전에 갑자기, 예, 그럴 수도 있으니까.
<clears throat> 무슨 뜻이에요?
예, 뭐, 무슨 일이에요? You, 너, listen, 들어. You got to take this.
<laughs>
이, 이거 가방을 들어.
그렇지, 이거 가져가래.
예. 플리즈, 부탁이야.
어, 뭐 할까요?
어, what in the case? 이 케이스가 뭔데요?
그치, 아무거나 먹을 수 없어.
It's better you don't know. 나도 몰라.
이건 살짝 그거야. 모르는 게 좋을 거야.
아, 모르는 게 좋을 거야.
그치, 뭐 할까 이제?
가져가 볼까요?
가져가 볼까요?
네.
잘 들어! 그러는 거야 지금.
아, 잘, 아, 갑자기.
<laughs> 잘 들어, 잘 들어.
아, 잘 들어, 예. I'm sorry, it's here. 나, 어, 어, 뭐야?
오.
그녀가 보여? 너밖에 볼 수 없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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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You need to get out of here. 너 당장 이곳을 떠나야 돼! 지금!
어딘데, 어디, 어디? 아, 이쪽이 아니네. 어디야, 이쪽이야? 이쪽이야?
아니, 아무데나 가봐. 아니, 이뽀야.
이쪽이야?
일단 침착해야 돼.
여기에요? 여기에요?
어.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저기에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 기차다, 여기 기차, 기차 타고 떠나라 했잖아.
어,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이게 뭐 Q를 오오오오 오, 뭐야?
야, 이 비켜, 이!
아니, 아니 뭐야? 어깨 빡 낀 거 방금?
<laughs> 비켜, 이 비켜, 이!
아니 아니 왜 테토야?
어떡해!
어, 저, 어, 저 티켓을 눌러서 하는 건가 봐.
어떡해! 아니, 저 사람은 왜 저기 길을 막고 있는 거야?
아니, 뭐, 아니 이건 못 따라오겠지. Q, Q 누르면 대시가 된대.
대시. 어, 야, 이, 왜, 야, 이봐, 이게, 이게 좀 기괴하다니까, 사람들이?
어, 뭐야, 뭐야, 못생겼어. 어.
아, 비키세요.
호흡을 마셔야 왼쪽에 에이치피인가 봐요. 왼쪽 초록색이. 그래서 초록색이 점점 달고 있는데, 아, 근데 어쨌든 저기 달면 안 되나 봐, 저 왼쪽 게.
스태미나인가? 스태미나인가 봐.
그래서 오른쪽 거를 마셔줘야 되나 봐.
Damn!
Shit! Who the hell? 누가 지옥이야?
어, 저기 저, 저기 오고 있지 않아요, 근데?
어, 잠시만요. 저 키 너무 큰데? 아, 일단 가야 돼.
가봐요. 일단 가.
일단.
Wait. What the... Where did I put my ticket? 무슨 일이 일어났죠, 지금?
티켓이 없어졌어.
그렇죠. I must have dropped it in when I was running away.
떨군 거 같대요. 달리다가.
그렇지, 그렇지.
어?
오, 온다, 온다.
어, 그냥 오는데? How can no one?
여잔가? 일단 여기서 나가.
이, 이 여기서 나가야 돼.
일단 나가.
어때요? 저 영어 솜씨 어때요? 화려해요? 일단 티켓을 구매해야 된대. 어, 저, 저거 아니에요, 저거?
티켓을 가자.
티켓 구매하는 거?
그러니까. 아, 삼 점 이.
돈이 없어요.
아유, 세상에.
돈을 벌어야 돼.
아유, 세상에. 일단, 일단 어딘가 가.
근데 아까 그 밑에 뭐 있었는데, 빛나는. 어, 저 빛나는 거 있잖아, 오른쪽 밑에.
<clears throat> 어디, 어디, 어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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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 비키셔!
아, 이 돈이네. 이거, 이런 거 뭐 있어, 이거.
뭔가? 털어. 없어.
아, 없어, 없다, 없다, 없다.
없어. 이야, 쓰레기통에는 없나?
아,
그럼 왜 놨어, 이.
아, 이것도 없는데?
어떡해?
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야? 어디 오는 거야?
어디 소리 들리는데?
어디서 들리는데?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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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도망가, 도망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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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뽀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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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뽀씨! 아니, 너무 시끄러워요. 이뽀씨! 아니, 뭐, 음궁이에요?
그냥 오고 있어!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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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동, 동전, 동전, 오른쪽 동전 있었어. 아, 오른쪽 동전, 오른쪽 동전 있었다고요!
아, 그게 중요해, 지금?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아, 그래 좀 느린가 보다. 여긴 진짜 무조건 있다, 이거. 없을 수가 없어. 나, 나, 나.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까 티켓, 티켓 사는, 파는 곳.
여가, 여가 나가는 데고.
저기로 나갈 수 있는 거고. 어, 저거, 저거, 저거 파란색 저거 같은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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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돼. 응.
어. 가, 가, 가. 아, 후.
어때요, 제 영어 번역 솜씨?
아.
여러분들 이제 근데 이제 번, 전문가의 버,
자, 퍽! <laughs> 그렇죠.
이제 저를 한번 바꾸시죠. 이 챕터니까.
그렇.
네.
아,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뭐야, 사람들이 뭔가 시위를 하고 있다.
어. 어. 신난 거 아니에요? 손 들고 지금 클럽이어서?
아, 클럽이네. 시위가 아니네. 클럽 가는데 왜 저렇게 시위 마냥.
어?
그 저기에 닿을 수가 없대. 다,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저쪽으로는 갈 수가 없는 것 같아.
네. 아, 갈 수가 없대.
경찰들 저기를 통제하고 있는 것 같은가 봐.
네.
I gotta find another. 다른 길을 찾아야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다른, 어.
뭐, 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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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니, 왜 저렇게 걸어오는 거야? 어. I find something. Anything.
뭐, 뭐, 뭔가, 뭔가 어디, 어딘가 뭔가를 찾, 갈 데를 찾기는 해야 돼.
어, 이쪽이야.
여기다. 어떻게 알았어?
뭐, 열리니까.
나이트 클럽이다. 너 클럽, 너 클럽 입밴 안 당했네?
바로 알아버려. 아, 저예요.
<laughs>
어, 이거 러스트 일 렙 상자.
아, 뭐야.
어, 이, 어, 신났는데, 지금?
그치?
어, 최고라는데.
아, 여기 완전, 여기 완전, 어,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야, 그런 느낌이야.
어, 물 좋아. 아, 끝내줘. 어.
그러면 이제, you need one for each floor now.
필요하네요?
그러니까 한, 한 층마다 이게 다 필요한가 봐.
네. 아, 올라가려면?
어. 그냥 들여보내주네.
어, 가봐.
어딘가에서 그 팔목밴드를 찾으라는 건가?
아, 그런가 봐요. 여기 클럽인데, 이거, 이,
야, 잠깐만, 왜 벗고 있는 거 아니셔, 방금? 뭐 벗고 계시네? 아니네?
아니.
입고 계시네? 까비.
어, 저 뭐 빛나는 거 있다. 아, 이게 밴드네.
아.
이게 층 올라갈 때마다 이 밴드가 필요한가 봐.
음, 층마다, 층마다 그게 있나 봐.
어.
어, 조심해. 언제 변신했을지 모르잖아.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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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뭐야?
오, 확대해줘, 확대해줘.
아, 무슨 옷을.
오.
여기서 이제 한번 무빙 쳐야겠다. <clears throat> 아이, 혼자 볼게요.
다시 갈게요.
아이, 아니, 저 혼자, 아, 혼자 볼 수 있는다.
아유, 진짜 저, 아니, 필요 없어요. 아. 아, 나 이, 이 가게 다시 안 옴.
<laughs> 아, 자꾸 말 걸어.
이 가, 이 가게 이제 블랙리스트임.
아.
어, 여기도 바뀌었네? 어씨, 어떡하지? 어씨.
찾아야 돼, 찾아야 돼. 어딨지, 근데? <clears throat> 어어, 쟤다, 쟤다. 아, 뭔가 모습이 기괴하네.
어, 헐. 하지만 느리죠?
Q를 누르면 어깨빵 돼.
어. 대박. 아.
어디 있을까, 근데? <clears throat>
어, 저기.
아, 집요하시네. 아, 이런 식이면 더 사기 싫어져.
진짜 안 사요 저 진짜. 어 깜짝이야.
어, 야, 야.
아, 막 확대되니까 너무 깜짝 놀라.
아, 생긴 게 살벌하셔.
그러니까 아니 여기 보지 않았나? 이 층에 없나? 일 층에 있나 설마?
모르겠어.
어 언제까지 오는 거야?
한번 돌려, 일단. 아, 일 층에 있을 수도 있겠다. 이 층에 없나? 진짜로?
어 저 뒤에 이 층에 있어. 어 저 빛나는 거 있다 저기. 아 여기 있네.
이 층에 있어야지. 일 층부터 다시, 다시 갔다 오는 게 말이 안 돼.
어 이 층에 있는 게 맞아 맞아. 이게 맞아. 쟤 같은데?
쟤다, 쟤다. 근데 아무도 모르는 게 말이 되냐.
응, 안 됐죠? 못 잡죠? 다리만 물때같이 길어가지고.
<clears throat>
이게 원래 키 큰 애들이 몸친 애들이 많아요. 예, 모두가 그렇지 않지만 제가 이제 학교에서도 키 큰 애들이 보통 좀 몸 쓰는 게 좀 어색합니다.
맞긴 해.
네.
어, 어, 바로 찾았다. 이거 아닌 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매니저도 오피스라고 그랬는데?
아, 매니저 오피스? 매니저 오피스 보고 온대. 온다. 이 열쇠를 쓸 곳을 찾아야 되는데.
Managed office.
여긴가?
여기네.
아, 여기다. 오, 쉣! 거기 내 뒤에 있니?
Fire escape.
오! 오. 하지만 어림없죠. 이 새끼 공포게임 이천 개 깬 나의 침착함을 받아라.
<laughs> 방금 게 침착한 거 없어?
아, 침착하지. 침착하게 한 바퀴 돌았잖아, 지금. 여기가 그 부자들만 갈 수 있는 곳인가요?
브이아이피들만 간다는. 와, 진짜 갔네.
나야.
야, 돈 좀 썼나 보다.
아이. 지금 인생 역전했어, 지금 케이스 먹고.
수트케이스.
노숙했던 내가 클럽 브이아이피?
그러니까 내 행색이 지금 노숙자일 텐데.
어. 아, 근데 얼굴이 잘생겼나봐.
음.
블랙아웃 시티라는데? 블랙아웃 시티. 어둠 나가 도시.
나 어두운 거지.
This city is feeling.
어.
도시 느껴요.
아?
뭘? 뭘 느낄까?
아?
세이프. 안전하지 않는 걸 느끼자. 느낀대.
그치, 그치. unsafe는 안전하지 않다는 거지.
Than ever.
그치. 내가
언제든지.
평소보다 안전하지 않은 것 같아. 네가 느끼기에.
아, 뭐예요? 키 카드가 필요한 것 같은데?
Security key card to get pass.
아, 아, 저기 있을 거라는 건가?
아. 아, the security office.
음.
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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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왔어?
아유, 어유, 헬스장, 어유.
언제 왔어요? 언제 왔어요?
헬스장 잘해놨네.
헬. 아, 왜 이렇게 중요한 거야?
아유,
아, 헬스하러 오셨나?
좀 하셔야 될 것 같긴 해.
좀 허약하긴 해. 한 입 빨아주고? 저기 문이 있긴 했거든?
저 안에?
어.
어이, 모델 워킹. 살짝 모델 워킹 같기도 하고. 보다 보니까 정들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사이 좀 좋아. 어, 뚫어, 뚫어, 뚫어. 뚫어서. 아까 여기 문이 있었죠?
아, 저게 안 보이는 게 레전드네.
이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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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 여기 있다.
덕 시큐리티.
더 시끄럽지. 한 입 빨아.
어.
한 번 더 흔들어. 아니, 이거 호흡기 무한인데요? 아, 너무 좋아요, 게임이. 네.
그니까, 어디 거냐?
그니까. 아, 이거 바람 소리 뭐야, 이거?
어, 뭔가, 뭔가, 어, 뭔가, 뭔가 소리가 이상하다.
어.
잉? 아니, 그냥 여기 사람들 생긴 것도 다 기괴해.
그니까. 어이구.
덕 시큐리티. 오, 뭔가, 뭔가 반짝인다.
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
아까 그 배 있는 곳 덕야드에 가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소리 때문에 여기 앞에 있는 거 아니야? 나갔다 만나는 거 아니야? 오, 씨!
진짜 만났네.
여기 어디죠? 일로 가도 될까요? 어, 어, 아, 아니요, 아니요.
어, 어, 아까 배, 배 저쪽이라고 하는 거 아니지, 지금? 표지판 본 것 같은데.
나 늦게 왔어. 왼쪽이야.
왼쪽이?
여기야. 여기 아니야? 아, 몰라, 가자. 일단 위에 귀신 있으니까 귀신 반대편으로 도망가.
내일? 어, 밑에 쪽에 있긴 했어.
어, 저긴 것 같은데? 배 모양.
응. 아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길래 사람들 여기에다 뭘 던지고 있어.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저, 제가 먼저예요.
아, <laughs> 어, 나간다, 나간다. 우리가 풀어줬어.
괜찮아. 귀신도 푼 마당에.
맞긴 해.
어.
아, 우리가 지금 들고 있는 게 대체 뭐냐고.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경찰들이 뭔가 지키고 있다.
어, 사운드 왜 이래? 어, 뭐야.
대치 중이네.
여기서는 이제 약간 원딜들이 던지고 있고, 방어하고 있고.
그, 레오나.
어, <laughs> 아씨.
<laughs>
어, 이거 타면 끝 아니야?
된 거야?
Clear.
근데 결국 그 수트케이스는 뭐가 들은 거였지?
이제 봐야 되지 않을까? 응, 잘 가랑. 수영 못하죠? 못 따라오죠?
저건 못 돌아오지.
응, 배 못 만들죠?
악마의 열매 능력자였네.
그니까 어, 해석 부탁드리겠습니다.
결정했대.
네.
이거랑 같이 하기로.
네. 네.
그, 그게 수트케이스인가 봐.
아, I never wanted is in the.
처음부터 난 이거 별로 안, 안 갖고 싶었어.
아, 이거 안 갖고 싶었다.
음, 다른 사람 차례야. 아, 진짜?
아,
<laughs> 아, 진짜 그렇게 되네?
이거 내가 고를 수 있구나.
어.
<laughs>
지금 난 개고생하고 왔는데, 어? 이미 겁에 질려 있는데? 내 얼굴 보고?
아니, 표정이 너무 두꺼웠어. It's new mystery. 이거는 새로운 미스테리야.
미스터리 퍼즐 박스야.
퍼즐 박스야. 정말 엄청난 박스란다.
아, 그냥 지나가다도 있었는데.
아니, 갖고 싶어 하잖아.
아, 응?
What inside it? Inside.
알아야겠어요.
아, I got no. 알아야겠대.
네 스스로 알아봐야 한단다 이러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이게 물고기를 잡아주는 걸 좋아하잖아.
응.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주는 거지. 너가 그 귀신을 이긴 그 순간 너의 인생의 전성기가 찾아올 거야.
악랄한 새끼.
어, 좋겠다.
이 악랄한 새끼.
And try to open what inside.
열려고 해봐. 뭐가 안에 들었을지 넌 진짜 믿지 못할.
어, once you're done with it, make sure you pass it on the someone.
아니 이거 진짜 영국 편지 만들어버리네.
뭐래?
다 했으면 다른 사람한테 또 떠넘겨버리래.
아, 어, 뭐야? 저거 뭐예요? 네, 여러분 요렇게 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세상에 특히 공포 게임에는 한글 번역이 안 된 게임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제가 영어를 잘 못해요.
그래 보여.
<laughs> 네.
<laughs> 아 근데 너 재능 있어.
오늘도 예. 아, 재능 있나요?
재능 있어. 조금만 더 한다면?
조금만 더 하면 되나요?
그치. 조금만 더 그, 꾸준히 꾸준히 이걸 접한다면?
네. 그래서 오늘의 이뽀가 있지만 솔직히 항상 이뽀가 있을 수 없습니다.
응.
바로 이럴 때를 위해 영어를 쉽게 배울 수 있는 스픽 앱 광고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영상부터 보시죠. 스픽과 티원의
스픽 감다살.
우승은 티원일지.
우리는 한때 우승을 당연하게 생각했다. 하지만 우리의 생각은 틀렸다.
아, 이게 뭐죠?
근데 맞아. 계속 도전해야 돼. 킵 고잉.
잠깐의 실수라고 생각했지만 틀렸다.
아, 근데 티원하고 콜라보는 지린다.
우리는 몇 년을 더 틀렸고 또
그러니까 감다살.
어, 진짜 역시 스픽.
틀렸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틀리는 동안 달라지고 있었다.
어머, 가슴이 웅장해져요.
다시
또 이 장면.
아, 영상도 잘
만약 틀리지 않았다면,
네.
만들었다.
계속해서 틀릴 용기가 없었다면 우리는 지금의 위치에 돌아오지 못했을 것이다.
아, 이렇게 바뀌는 거.
틀려라.
와.
트일 것이다. 스픽.
야, 좋습니다. 예.
와.
페이커 선수가 외교부 행사 연설에서 말한 실패로부터 성장할 수 있었다 처럼 스픽 또한 틀려라, 틀릴 것이다 문장을 필두로 실패로부터 성장할 수 있는 공통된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콜라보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음.
근데 게임도 아닌 교육 어플이 어떻게? 막 이런 생각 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형태로 티원 선수분들과 콜라보를 했을까? 뭐 티원 분들한테 뭐 가해할 수도 없고 영어.
그치, 그치.
네, 그래서 지금 바로 여러분들과 어플을 통해서 함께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역시 티원 하면 누가 생각나요?
페이커.
그쵸. 아무래도 모든 선수 다 훌륭하지만 우리의 티원의 심장, 예, 고트 페이커 선수의 오늘의 수업이 있어요.
그쵸, 롤롤계의 고트. 캬!
네, 이렇게 또 선수들에게 직접 배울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건 첫 번째 레슨. 페이커 선수 누르기.
<laughs>
아, 이러면 페이커 선수
안녕하세요. 티원의 mid laner 페이커 이상혁입니다.
와!
저도 처음에 경기에서 졌을 때는 화가 났어요. 시간이 지나서야 알게 됐어요. 패배가 있었기 때문에 더 강해질 수 있었다는 것을요. You don't grow from winning all the time. 성장하지 않는다.
You don't grow.
이기면은 all the time.
오, 이렇게 다 체크도 해주네요.
항상, 늘.
이게 all the time 매번 이게 이거다 이렇게.
From winning all the time. 매번 이기기만 해서는 매번 이기기만 해서는 성장할 수 없다.
아니, 저거 영어는 해야 돼. 그래야 제가 다음 대회 나올 때 이거 써먹어요.
이제 다 붙여서 해볼게요.
갑자기 해설자분이 푸린님 이번 인터뷰 가고 있습니까? You don't grow from winning all the time. 아, 네, 됐잖아요. 여기까지. 아, 틀렸나 싶었어 순간.
<laughs>
어. You don't grow from winning all the time.
그냥 틀려도 괜찮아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어?
어우, 나 잘한다고 해줬어.
어, 설렜어 나.
으, 잘한다고 해줬어.
네. 레슨 완료! 하면 경험치도 줘요. 이제 다음 거 여러분들. 페이커 선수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한테 배워보기.
아, 다른 선수까지?
네, 이제 페이커 선수만 있는 게 아닙니다. 당장 스픽 다운받아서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십시오. 구마유시 선수입니다, 이번에는.
안녕하세요. 티원의 원딜 구마유시 이민혁입니다. 저는 항상 높은 자신감을 유지하려고 해요. 제가 늘 최고의 팀 티원을 선택한 이유도 스스로를 최고라고 믿기 때문이에요.
아, 근데 미친네, 이 자신감이 좀 중요합니다.
승리를 가져다 주는 건 자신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Confidence.
Confidence.
자신감.
Confidence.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오, 칭찬해줬어요.
우리 칭찬해줬어.
무엇이든 이루다, 뭐든 해내다. Achieve anything.
Achieve?
Achieve.
Achieve anything.
나는 어떤 것이든 해낼 수 있다.
I can achieve anything.
Is good.
That's good! <laughs> 자, 이제 세 번째 레슨. 마지막 캐리어 선수에게 배우기.
케리아 선수는 어떤 영어를 할지 궁금하다.
어, 좀 궁금하긴 해요.
안녕하세요. 티원의 서포터 케리아 류민석입니다. 저는 경기에 최대한 솔직하게 임하려고 해요. 그래야 저답게 플레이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As long as you stay true to yourself. 나다움을
어, 감 좋으신데?
오, 그러니까요.
유지한다면. To stay true.
To stay true.
나다움을 유지하다.
To stay you to yourself였나? 아유, true.
True, true.
와, 너무 잘하시는데요?
어, 제가 발음이 후져서 됐습니다. 자신감.
<laughs> 아이, 그럼. 바로 전에 배웠잖아.
자신감 중요해요. 네.
자신감 중요하다고.
자신감 중요하다. 결국 내뱉으니까 알아들었잖아요.
올바른 방향.
The right direction.
Nice, nice, nice.
네, 오늘의 수업은 끝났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걸 설명드리려고 해요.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스픽에서 티원 챌린지를 진행 중입니다.
음.
티원 굿즈와 경품을 증정한다고 해요.
와, 이건 반드시 해야지. 심지어 내가 갓생을 살면서 티원 굿즈까지 받을 수 있다?
네. 근데 이 굿즈 경품이 진짜 대단해요. 프라이빗 팬미팅도 있어요.
와.
선수 사인 이천이십오 년 티원 자켓도 있고.
아니, 뭐 자켓이나 이런 것까지는 생각을 했는데, 와, 소규모 팬미팅?
네. 그니까요. 특정 tier를 달성하면 경품 응모 기회가 주어지니까 시월 이십구일까지예요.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하시는 분들도 전혀 늦지 않았으니까 스픽으로 학습하시는 분들은 꼭 저도 할 거예요.
저도요.
<laughs> 우리 여기서 만날 수도 있어.
꼭 니놈은 제끼겠다.
<laughs> 또 이렇게 밑에 보면 팀 대항전 이게 나오잖아요.
<laughs>
이렇게 팀 대항전이 있습니다. 이 팀 대항전의 팀을 고를 수가 있어요. 당신의 팀은 도란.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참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뽀씨 어떻습니까? 오늘 스픽 어플을 통해서 좀 다양한 방법으로 영어를 공부를 해봤는데,
그쵸. 아, 근데 저는 광고를 진행하면서 이제 뭐 광고처럼 생각을 했다기보다는 너무 좋은 말들도 많고 문법적으로도 이제 또 짚어주는 것도 굉장히 심도 있고, 근데 그거를 또 이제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또 티원까지 이렇게 콜라보를 해서 나는 진짜 이 스픽이라는 어플 개발자분들, 뭐 이제 뭐 회사분들, 진짜 사람들 갓생 살기 위해 하기 위해서 진짜 돈 벌라는 의도보다는, 아니 돈 벌려고 했으면은 제가 볼 땐 티원보다 조금 더 이제 좀 싼 사람들도 많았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그쵸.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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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맞죠, 맞죠.
근데 콜라보를 티원이랑 <laughs> 진행을 했다는 거는 사람들이 영어를 도전하지 않는 게 안타까운가 보다.
어. 네.
그런 마음이 좀 느껴져요.
그러니까 확실히 저도 이제 사실 영어랑 좀 담당, 담쌓고 살아온 사람인데 또 티원 선수분들에게 이렇게 배우니까 확실히 더 재밌고, 네.
응. 음. 어, 되게 선한 어플인 것 같아요.
어, 좀 즐거웠어요. 막 칭찬받은 기도 즐거웠고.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네. 설명에 뭐 고정글 저희 링크 들어가시면은 자신이 좋아하는 티원 선수와 직접 영어 공부할 수 있으니까, 예, 스픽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 링크 통해서 많이 들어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 스픽 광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치지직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예, 또 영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스픽 많은 사랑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유바!
유바.